하이패스 모든 것 완벽 정리. 자동충전 카드부터 태양광 단말기까지 꿀팁 공개. 5위입니다. 하이플러스 자동충전 하이패스 카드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6000원으로 만나는 스마트한 드라이빙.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6500원으로 누리는 편리함. 하이플러스 하이패스 카드로 막힘없이 시원하게 달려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하이플러스 하이패스 자동충전 카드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리한 하이패스 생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태양광 충전으로 편리한 무선 하이패스 TL-720S 플러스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시작하세요. 지금 구매하면 10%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현대모비스 하이패스 AP500S로 편리한 드라이빙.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에 거치대와 시거잭까지 갖춘 완벽한 구성.